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이번 시간은 혼자 살아야지만 돈복이 있는 생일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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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혼자 살아야지만 돈복 있는 생일.
네, 네, 네.
음, 다는 아니고, 어, 꼭, 뭐, 혼자 살아야 돈복 있다 보다, 뭐, 일찍 조금 분가를 하거나, 또, 내가 그 생일에 속한 사람 중에 자녀들이 좀 나이를 먹고 성장을 했는데도 같이 있다면 좀 분가를 시켜주는 게 서로가 좋은 생일들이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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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
음, 음, 그런 생일들이 있거든. 일단 음력이에요. 저희는 초이틀, 초닷새, 초일에 이렇게 열흘, 십 일이 안 넘는 생일들.
네. 오,
어, 초이틀, 초닷새, 초일에 이일, 오일, 칠일이죠.
네.
어, 요런 분들은 조금 내가 이제 어느 정도 어, 직장 생활을 하고 자립을, 어? 근데 이제 부모님들 입장에선 이제 결혼도 해야 되니까 돈도 좀 더 모으고 아무래도 엄마가 더 챙기고 싶으니까 끼고 있고 싶고 그러지.
음,
또 자식들도 엄마랑 있는 게 좋긴 한데 다는 아니고 내가 볼 때 자기네가 어느 정도 그 운기를 또 어느 정도 알잖아.
음,
엄마가 봤을 때 아, 얘는 조금 분가를 시키는 게 좋겠다 하는 분들 중에 이 일, 오 일, 칠 일이 생일이 낀 분들, 그런 분들은 조금 일찍 자수성가라는 게 좋아요.
음,
어, 부모가 안 되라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런 분들은 내가 혼자 있을 때가 돈복이 좀 많고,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나이가 좀 있는 분들 이제 말년에도 돈이 좀 모이는 분들이, 아, 나는 왜 뭐 배우자가 없어요.
어, 음,
나는 왜 자식이 있어도 다 떨어지고 살아야 돼요.
음,
그런 분들 있잖아. 요런 생일들이 낀 분들이 말년에 혼자 있으면 더 돈복이 더 많이 모여요. 음, 그럴 수 있고, 또 이 일, 오 일, 칠 일 중에 또 오 일과 칠 일인 생일 엄마 부모들이, 아니면 십칠 일, 이십오 일 요런 분들이 좀 자녀를 일찍 분가를 시키는 게 좋아요.
어, 음, 어,
음, 내 자녀들은 그 생일에 속하지 않았어. 그런데 내가 오 일이나 칠 일이거나 그런 식으로 뭐 이십오 일 이런 식으로 그렇게 껴있는 분들은 우리 자녀들이 아직 내가 내 생각에는 아직 어린 것 같고, 응?
음,
조금 더 데리고 있다가 한 이, 삼 년 더 데리고 있다가 뭐 배우자감이 있으면 그때 가서 출가시켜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상황에 따르게 다르지만 그런 분들은 자녀를 조금 일찍 내보내는 것도 어, 그 자녀도 본인도 금전의 기운이 더 좋을 수 있다.
음, 어,
어, 그래서 어, 혼자 꼭 혼자 살아야만 좋다라기보다 음, 이 일, 오 일, 칠 일인 열흘 안에 있는 생일 중에 이 일, 오 일, 칠 일인 분들은 좀 자수성가해라. 혼자서 조금 외롭지만 금전을 모아라 하는 사주가 조금 강한 분들이 많아요. 어, 그래서 저는 좀 그렇게.
음, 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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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 또 혼자 있으시면서 또 부모랑 또 떨어져 있어야 이게 이렇게 기운이 더 좋아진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?
음, 음. 네네. 그리고 이제 그렇게 요 안에 생일이 들어있는 분이 지금 혼자 외로운데 금전도 별로 없어.
음,
어, 낙담하지 마세요. 어, 뭐 우리가 배우자의 인연이나 사주가 원래 외로운 사주들은 뭐 어쩔 수 없이 또 뭐 요즘은 꼭 혼례혼인을 안 해도 꼭, 어?
음,
그렇잖아? 뭐 옛날에는 꼭 혼례혼인을 해야만 남자 여자가 서로가 만날 수 있지만 꼭 굳이 한 집에 안 살아도 뭐 연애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잖아요.
음,
그리고 어, 말년운이 좋아지면서 또 바뀌어요. 어, 말년운이 좀 좋아지면서 좀 바뀌거든요.
음,
그래서 대신 이런 분들은 내가 외로웠던 만큼 말년에 좀 금전운이 좀 끌어당기는 운이 좀 강할 수 있으니까. 음, 근데 굳이 꼽자면 저는 열흘 안쪽에 이 일, 오 일, 칠 일, 어, 요런 분들이 부모하고 일찍 떨어지든지 아니면 내 자식이 있으면 일찍 좀 내보내는 게 금전 보기도 집안에 더 좋지 않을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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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, 음, 음.
이거 보시고 이제 또 돈 모으고 싶으신 분들은 또
아, 그렇다고 아무나 아무 때나 준비도 안 되는데 다 나가고 다 내보내면 안 되고, 어, 그런 운기가 요 생일에 들어있는 분들이 조금 다른 분들에 비해서 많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다. 어, 무조건 다 또 생일이 이 일, 오 일, 칠 일하고 야, 너 당장 내일 나가.
네,
엄마도 그러면 안 돼. 알았지? 야, 엄마 생일이 오 일이거든. 너 안 되겠다. 엄마랑 떨어져야지. 너 돈 벌겠다. 이러고 그러면 안 된다. 어, 이거는 그냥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가 그냥 오늘의 운세 어, 이런 식으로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네.
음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선생님. 감사합니다.